아, 이거 오늘 역대 최저 점수 나오겠는데? 안녕하세요, 유부초밥입니다.
안녕하세요, 총각김치입니다.
와, 무서운 시간이 돌아왔다. 두려운 시간이 왔어.
돌아온 총각김치의 암살포차.
아, 진짜 벌써 두렵다. 오늘 망했다고 나한테 대놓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럼 일단 이 음식에 대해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 뭐 말했다시피 고추장찌개입니다. 그래도 들어간 거는 많이 없어요.
네.
고기, 양파, 애호박, 두부.
이거에 대해서 점수를 높기를 기도한다고?
예, 높게 받고 싶어. 이거는 솔직히 좀 약간 망작인 것 같고,
<laughs> 그러면 이거 어차피 끓이는 동안 이것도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이거는 해물 우동볶음이에요. 해물 우동볶음. 해물 우동볶음입니다.
비주얼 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왜 망했다 그러는지 모르겠네. 비주얼 상으로는 괜찮거든 지금. 딱 그러면 비주얼만 보고 점수를 한번 내려볼게요.
네, 싶어가지고
이거 그냥 비주얼만 봤을 때는 75점?
75점?
어쨌든 이건 비주얼 상으로는 면이 불었고 뭔가 좀 정리된 느낌이 아니다 해서 75점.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고추장찌개 같은 경우는 난 비주얼만 봤을 때 이거 95점.
네. 95점이요?
왜냐면 내가 고추장찌개를 진짜 좋아해. 술안주로 난 고추장찌개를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는 진짜 완벽한 그냥 고추장찌개야.
그거 노렸습니다, 사실.
일단 이건 다 끓은 것 같으니까 옮겨놓고 다시 데우자.
네. 살짝.
음식은 다시다 맛이죠. 아, 맞긴 한데 저희가 다시다를 안 사놨을 거예요 아마. 와, 냄새도 장난 아닌데 지금? 이거 냄새 좋아. 예, 불 좀 올라오는 동안 고추장찌개에다 한 잔 맛을 볼게요.
아, 나쁘지 않지.
일단 한 잔 합시다. 짜니.
짜니.
일단 고추장찌개는 고추랑 먹는, 아니, 고추랑 먹는 거래. 고기랑 먹어야 제맛이니까 고기랑 한번 먹어볼게요.
예.
냄새는 그냥 일반 술집에서 파는 고추장 냄새가 나.
아, 그래요? 일단,
아, 와, 이거.
뜨겁지 않아?
<laughs> 아, 너무 뜨거운데? 맛있어. 나 이거 점수 바로 매길 수 있어.
몇 점인데요?
99점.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로?
난 이거 딱 99점이야.
왜?
진짜
괜찮아, 진짜로?
아니, 맛은 내가 자주 먹는 술집에서 파는 고추장찌개 맛이랑 비슷해.
어,
그리고 그 고추장 그 맛이 있는데 1% 아쉬운 게 뭐냐면 걸쭉하지가 않아.
응. 아,
그거 빼고 완벽해 나는 지금.
걸쭉하지 않구나.
아니, 난 왜냐면 고추장찌개 걸쭉한 거 밥에다 비벼 먹고 막 이런 거 좋아하거든.
아, 제가
그거 빼곤 진짜 완벽한데 맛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제 국물을 뭐 걸쭉하게 만들 줄도 모르고 아직은.
오, 야, 맛있는데? 나 진짜 만족. 진짜로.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딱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와, 씨.
좀 약간 고추장찌개 정성 많이 들였어.
아.
맛있다.
그래, 맛있다니까? 이거 간도 딱 맞아. 너무 맵지도 않고, 너무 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간이 없는 것도 아니고, 딱 짭조름하니 딱 좋아, 지금. 그렇기 때문에 내가 99점을 준 거야.
와.
오늘 방 제목을 암살포차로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형이 나한테 이미 망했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아, 오늘은 내가 안주를 다 못 먹고 남기겠구나, 이 생각에 암살포차라고 방제를 해놓은 거거든?
네.
근데 <laughs> 아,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이거 당장은, 이것만은 그냥 술집에서 사 먹는 고추장찌개야.
이게 암살포차 제재가 될 수도 있어. 왜 그래? 어.
맛있어.
아, 나쁘지 않네요.
일단 여기 이거에 대한 평은 99점.
아,
비주얼 95, 맛 99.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진짜 요알못 생애 두 번째 요리.
그래, 형 생애 두 번째 요리인데 이 정도면 잘했지.
아, 나 이게 진짜 걱정돼.
근데 이제 겁나는 건 이거지. 왜냐면 탄내가 났는데 탄내가 여기서 난 것 같거든. 아무리 생각해도.
어, 맞아, 맞아.
두렵긴 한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면이랑 오징어랑 숙주랑 해서 먹어볼게요. 아, 근데 겁나니까 소주로 입 소독을 한 번만 하자. <laughs> 짜니!
짜니.
냄새는 뭔지 모르겠네. 냄새는 왜 땅콩 냄새가 이렇게 나지?
땅콩 안 넣었다.
그러니까 안 넣었는데 땅콩 냄새가 난다니까? 여기에 땅콩이 들어갈 일이 없는데?
음.
이게 숙주랑 오징어랑 섞인 냄새인가? 이게 지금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 확실히 무슨 맛이 있긴 있거든?
어.
무 맛은 아니야. 맛이 없을 무는 아닌데. <laughs> 아, 이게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
<laughs>
아, 이거 오늘 역대 최저 점수 나오겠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도 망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laughs>
아, 무슨 맛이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어, 지금. 아, 일단 면 식감에 대해서만 말씀드리자면 그건 거야. 면을, 그 컵라면을 물 부어놓고 한 10분 동안 까먹고 있다가 먹는데 마지막에 남은 그 면 먹는 느낌?
좀 많이 불렸네.
완전 불어가지고 그냥,
음.
<laughs> 이거 표현을 못하겠어. 나 이거는. 아, 미치겠네. 아니, 그리고 맛 자체는 일단 뭔가 맛이 나긴 나. 근데 해산물 맛도 아니고 숙주 맛도 아니고 맛은 진짜 오징어 맛도 아니고 새우 맛도 아니고 근데 또 <laughs> 보기에는 간장 베이스야.
그쵸. 어,
보기엔 간장 베이스인데 간장 맛도 안 나. 내가 생각하는 술집에서 먹는 볶음 우동 같은 경우는 되게 짭조름해야 되거든?
어, 예.
굉장히 짭조름해서 술이 더 들어갈 수 있게 해야 돼. 왜냐면 술집에서 파는 볶음 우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짜.
음,
그걸 먹고 술을 한 잔 더 먹으면은 술이 더 많이 팔리거든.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짠맛도 없고 그렇다고 완전 밍밍한 맛은 아닌데 무슨 맛인지 내가 말을 못 하겠어. 아, 이거 당황스러운 맛인데?
어. 언젠가는 이것도 이런 맛도 있어야 돼.
아, 나 술 줘. <laughs> 아, 이 도대체 알 수 없는 이 땅콩 맛은 뭐지 도대체? 아, 근데 너무 너무 극과 극 아니냐 이거? 아니, 이건 이렇게 맛있게 잘해놓고 이거를 왜? <laughs> 아, 진짜 나 암살하려 그런 거 맞는 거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지. 암살하려고 했으면 두 개 다 실패했겠지.
아, 형 이거 먼저 먹으라 그런 거 보면 암살하려고 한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는 이제 제 느낌에도 망한 느낌이 있으니까.
아, 일단 이 해물 볶음 우동 같은 경우는 점수를 내리자면 솔직하게 해도 되냐?
솔직하게 해요. 솔직하게.
<laughs> 아니, 알았어.
솔직하게 해야지. 거짓말 치면 안 되지, 이거는.
형 정말 미안한데 18점이야.
예. 욕 나올 점수? <laughs>
<laughs> 이거 진짜 맛있거든? 아니, 고추장찌개 진짜 맛있어. 근데 얘는 왜 이러는 거야? <laughs>
내가 생각하는 냄새가 안 올라와, 여기서.
어.
해가지고, 아, 망했다. 이건 망했다. 일단 대충 하자. 이러고 난 여기에다가 신경 많이 썼어.
아, 오케이. 그럼 일단 이거는 비주얼 75였는데 맛은 18점.
오케이.
요거는 95점이었는데 99점.
99점. 진짜 극과 극이야.
한잔 합시다. 씁쓸하구먼.
씁쓸하구만.
짜니.
짜니. 아, 이러면서 배워가는 거죠. 어쩔 수 없어, 이건.
맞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긴 해. 난
네, 이거는 치우고. 이거 위주로 먹자. 이거 진짜 많아요, 이거.
오케이.
고기 두 줄 다 때려 넣었어, 내가.
와, 이건 진짜 맛있어.
이건 좀 약간, 아,
아, 고추장찌개는 진짜 맛있어.
고추장찌개만 드세요.
오케이. <laughs>
손님용 괜찮지? <laughs>
오케이. 오늘은 고추장찌개를 일단 다 먹는 걸로 하고.
일부러 국물 많이 하긴 했거든요?
아, 근데 맛있어.
괜찮아?
얘는 진짜 만족한다니까? 진짜 맛있어. 이거 그냥 그 식당 앞에 가면 파는 모형, 그 진열장에 있는 모형이라고 생각하고 둘 테니까 그냥 없는 셈 치세요, 그냥.
<laughs> 모형 느낌으로 들게요, 그냥.
<laughs>
A few moments later.
오늘 방송 여기까지 유부초밥이었습니다.
총각김치였습니다.
안녕.